체감. 예전에 롤 즐라탄 금카를 썼을 때는 거의 전봇대 수준으로 헤더 딸깍용으로만 썼었는데 더블유에스 시즌 즐라탄 체감은 확실히 개선됐다고 느꼈습니다. 그렇다고 체감이 완전히 부드러운 편까진 아니지만 키 백구십이 치고는 나쁘지 않은 수준이었고 비슷한 체감 수준으로는 이사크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충분히 드리블 시도해볼 만한 수준이고 박스 안에서 턴하는 것도 꽤 빨라서 체감은 만족했습니다. 버터. 체감도 좋으면 버터도 궁금하시겠죠? 보통 키가 백구십이 넘어가면 버터를 치지 않는 편인데 즐라탄은 생각보다 버터도 괜찮은 편이라서 저도 인게임에서 쓰면서 놀랐습니다. 이 키에 이 정도 버터면 대만족입니다. 속가. 은카 기준 속가가 백삼십 초반이라 확실히 인게임에서 느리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원래 침투 유형의 선수는 아니다 보니 아쉬운 정도지 개인적으로 불만은 크게 없었습니다. 몸싸움, 피지컬 괴물이라는 표현이 가장 어울리는 공격수로 몸싸움을 버텨주는 게 사기적이었고 웬만해선 잘 넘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여태까지 써본 거의 모든 원톱들 중 몸싸움이 최상위권이었고 수십 판 공식 경기를 돌리는 내내 밀리는 걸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